내 이름은 요한, 요한 리베르토. 배트맨 같았나?
날다람쥐 같았습니다.
달콤대도. 이 지구의 명절 할로윈 데이, 인간 중에 뭐 대도 모시기 뭐 그런 친구의 생일이라고도 하던데 겸사겸사 해서 같이 축하하도록 하지. 그럼 오늘의 디저트를 소개하지. 미국 사람들이 평소에 즐겨 먹는 디저트에 할로윈 버전을 준비했어. 마침 여기 캐러멜이 있구만. 오늘의 디저트 할로윈 캐러멜 애플. 애플. 그럼 할로윈 카라멜 애플을 시작해보지. 먼저 이런 미니 애플을 준비를 했어. 우리는 깨끗이 씻은 다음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준비를 했어. 미국 사람들도 아주 환장해서 먹는다더구만. <laughs> 먼저 이렇게 살짝 데친 사과를 준비하고 그 다음 꼬다리를 떼주는 거야. 이런 디저트를 파티에 준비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오, 신선하게 볼 거고 외국 사람들은 익숙하게 보니까 이 정도는 해줘야 할로윈 파티라고 할 수가 있지.
대한민국이 우리나라이신 거예요?
아, 대한민국이 우리나라냐고. <laughs> 이곳에 며칠 있는 새 제2의 고향이 되어버렸어. 그 다음 이런 꼬지나 젓가락을 준비해서 사과 꼬다리에다가 꽂아주는. 아, 꼬다리가 너무 약한데? <laughs> 이거 꼬다리가 너무, 그래서 젓가락으로 하나 원래. 가운데에다가 쏙. 그렇지. 이걸 대접받을 사람들이 무척이나 좋아하겠구만. 이 상태에서 캐러멜까지 묻혀서 decorating까지 한다면 아주 예쁜 디저트가 되겠지. 어떤가? 죽창부대의 위력이. 자, 넥스트 스텝. 카라멜 소스를 만들어 볼 거야. 거기다가 이 사과를 코팅시키면 아주 마법 같은 일들이 벌어지지. 카라멜을 한 30개 정도 까가지고 이 안에다가 넣자고. 야, 무슨 포장을 이렇게 빡세게 해놨어? 뭐 이렇게 포장을 빡세게 해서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 사람을. 자, 30개의 캐러멜을 전자레인지에 돌리면서 녹일 건데 그냥 녹이면 너무나 찐득찐득해져서 먹는 사람이 힘들 수도 있으니까 우리는 아량을 베풀어서 밀크, 우유를 3스푼 정도 넣겠어. 하나, 둘, 셋. 이 상태로 전자레인지에 1분 정도 돌리면서 중간중간 잘 저어주면 돼. 금방 하고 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달콤대도.
야, 이거 정말 맛있는 냄새가 기가 막혀. 자, 그렇다면 이 애플을 하나 준비해서 카라멜을 듬뿍 묻혀준다. 와우, 거의 미국식 탕후루야. 그리고 이 상태에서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얘 늘어난다, 늘어난다. 얘. 이건 버려.
자, 이 쟁반이 이거는 이제 원수한테 보내는 탕후루죠. 이빨 깨지게 하라고. 원래 이렇게 하는 거 맞니? 동그란 모습으로 만들기가 쉽지 않구만. 자, 어쨌든 여기다가 ABC 크래커를.
그거 거꾸로 놓을 건데.
이거 거꾸로. <laughs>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다는 사실을 깨우쳤어. 탕후루 때보다 더 힘들구만.
탕후루 만들어 보신 적 있으세요?
아, 탕후루를 내가 만들어 본 적은 없지만 탕후루가 무척 어렵다는 얘기를 들었어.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다시피 오늘은 실패야. 쿨하게 인정하겠어. 하지만 끝까지 하는 이 노력, 포기하지 않는 마음, 이 마음만은 분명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전달이 될 거야. 반드시 결과만이 대수가 아니라는 것, 그것을 내가 증명해 보이지. 자기 어디야? 아, 집 앞이야. 빨리 올라와요 그러면. 이것은 내가 사랑하는 그녀를 위해 만들겠어. 깐따삐야. 그녀는 핑크색을 좋아하지. 하트를 그려주겠어. 정말 할로윈스럽구만.
그걸 보시면 그분 반응이 어떨 것 같으세요?
물론 아름답게 만들어지진 않았어. 하지만 그녀라면 이 노력의 결실을 알아줄 거라고 생각해. 자, 어쨌든 오늘의 디저트 할로윈 캐러멜 애플 절반의 success. 달콤대도 왔다. 왔어 깐따삐야.
저희 왜 뭐야 그게?
자기의 허심탄회한 생각을 듣고 싶어.
와, 귀엽다.
귀엽지?
가까이서 보니까 좀
이거 한 번만 먹어볼래?
먹을만한데 내 스타일은 아니다.
응. 아. <laughs> 이 마음만은 분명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전달이 될 거야. 보다시피 오늘은 대실패야. 여러분들은 교훈을 얻었어. 앞으로 어떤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포기하지 말라고. 그럼 다음에 보지. 사라졌니?
아, 네, 하나도 안 보입니다.